정리하는 거야 이제. 인수, 소인수야 소인수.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때 각각의 식 처음에 다항 인수. 이게 뭐야? 소인수 분해하고 똑같아. 문자 하는 거야 문자. 알았지?
네.
자, 두 번째 인수분해. 하나의 다항식 두 개 이상의 인수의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낸 것. 전개하면 그걸 거꾸로 전개하면 전개식이다. 인수분해 전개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공통인수는 아까 니네 인수분해 한 게 다 공통인수고. 자, 첫 번째 공통인수를 이용한 인수분해. 이게 첫 번째야. 자, 두 번째 완전 제곱식. 이게 기존 스타일로 한 거야. 필요 없어. 다 한 거야 이거. 근데 여기다 매몰되지 마. 그냥 어, 한 번만 쭉 보고 말아 이거. 따라가면 안 돼.
네.
완전 제곱식 될 조건은 내가 공식 알려줬지. 뭐라고 배웠어? 반띵 제곱은 사이드의 곱 써놔 그거는. 그 밑에 거 쳐다보지 마. 그거 쳐다보는 순간 힘들어 그냥. 공통인수. 그 다음에 삼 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인수분. 이게 뭐 무슨 법이야? 가로 제곱법. 삼 번 큰 삼 번 봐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인수분해 이렇게 돼 있지?
네.
합차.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이해됐니? 거기다 가로 제곱법 이렇게 써줘.
네.
인수분해 세 가지 유형 얘기해봐. 뭐야? 기본형, 공통인수, 가로제곱, x공식.
음, 가져가세요.
됐어? 근데 이게 섞여서 나와요. 요거는 요, 요, 요거는 나중에 다음 수요일날 할 거야. 수요일날. 수요일날 빠지지 마. 수요일날 이제 특목고 나오는 것까지 갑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보세요. 돼 이제. 그냥 쉽게 가. 자, 일 번 문제 볼게. 이엑스제곱 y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공통인수 있니? 이렇게 물어봐야 돼. 일 번. 이엑스제곱 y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의 제곱. 공통인수 있어? 이도 있고 x도 있고 y도 있지. 됐어? 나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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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남아? x. 나누면 나누면 부호는 마이너스 구 그 다음 일, 문자는 y. 끝이네 이게. 됐냐?
네.
그리고 잘 들어. 잠깐만 잘 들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야. 삼십에 약수를 쓰세요. 그럼 어떻게 써? 일하고 누구야?
음, 삼십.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지. 이하고 누구야? 삼 곱하기 오지.
네.
삼하고 누구야? 이 곱하기 오야. 요 사이에 숫자 뭐뭐 있냐? 사, 오, 육, 칠, 팔, 구지.
음,
거기서 곱해서 삼십 되는 거 찾으려면 사일 땐 없네? 오일 때 얼마야? 이 곱하기 삼이지. 됐니?
네.
자, 문자로 바꿀게. X, Y, Z다. 얘 인수 불러. 일하고 누구야? X, Y, Z. 이, X하고 누구야? Y, Z. Y하고 누구야? X, Z. Z하고 누구야? X, Y. 이거 이해됐니?
네.
돼?
네.
딴 얘기하지 마. 나한테 이해 잘 됐다고 얘기하고 딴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얘 인수 풀러. 풀러. 이라고 누구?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또 누구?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해가? 달라졌어? 안 달라졌지?
네.
한 번 더. 엑스와이 인수 풀러. 일하고 누구야?
X, Y.
엑스와이. X하고 Y지?
네.
인수 풀러. 이라고 누구? 엑스 마이너스 일 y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누구야? Y. 됐니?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 돼?
네.
그럼 거기 여기까지 해놨어. 인수 풀러. 여기에서 곱해서 만들 수 없는 거가 거기 답이야. 자, 여기 이엑스 찾을 수 있네. 이엑스. 엑스와이 여기 있네. 엑스 마이너스 와이 있네. 이엑스제곱 y는 있어 없어? 없어. 사 번이 없어. 그럼 선생님 오 번은 뭔가요? 오 번은 여기다 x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네.
나와?
네.
자, 다시. 자, 여기 인수는 오, 칠 되는 거지? 삼, 칠도 되는 거지? 이, 오도 되는 거고 이, 삼, 오도 되는 거고. 그럼 다시 물어볼게. 이도 되고 x 되고 y 되고 x 마이너스 y 두 개도 돼. 이엑스, 이와이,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또는 x 요거 했고 엑스와이, x제곱 y, 엑스와이, y만 뽑아. 와이엑스, y 세 개 해도 돼. 이엑스와이 얘하고 얘하고 얘 해도 돼. 얘하고 얘, 얘 해도 돼. 네 개짜리도 돼. 상관이 없어. 여기서 뽑, 곱해서 뽑아내는 건 전부 다 약수야. 그 중에 사 번은 뽑아 못 뽑아?
네.
못 뽑아. 이해됐어? 자, 일 다시 일 번 다음 수 인수분해 하시오.
네.
뭐야 이거? 공통인수 있어 없어?
없어요.
똑같은 거 없어? 일 다시 일 번에 안 보여? 똑같은 게?
네.
똑같은 게 누구야? 좌하고 똑같은 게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죠?
이, 이, 네.
예, 인수분해 하세요. 나눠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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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음.
그냥 공통인수야 이건. 나눠주면 나눠주면 뭐 남어? 몫은 몫은 A 마이너스 이비 맞아요? 에이비 마이너스 어? 아씨 잘못했네. 공통인수 누구예요?
네.
똑같은 거 찾아요. 누구?
X, Y, X,
똑같은 거 누구야?
E, X, Y, S,
왜 B는 안 되냐? B도 있는데.
어.
이게 똑같은 거지. 이거 남는 거 뭐 남어? 얘 나누면 A 남지?
네.
여기 나누면 뭐 남어? 마이너스 이 남지?
네.
이게 정답. 자, 이 번. 완전제곱수 인수분해 될 수 없는 거. 이거 완전제곱 특징이 뭐라고 그랬지? 완전제곱 특징.
네.
반띵 제곱은 양사이드 곱. 첫 번째 반띵이 얼마야? 십사의 반은 칠. 칠의 제곱은 사십구. 맞아? 이 번. 마이너스 십이의 절반 얼마? 마이너스 육이지.
네.
제곱하면 삼십육 맞아?
네.
삼 번은 사의 반이 얼마야?
이,
이의 제곱은 양사이드 곱은 얼마야 지금?
틀렸어. 그래서 삼 번이야. 사 번 확인해 볼게. 사백사십일. 반이 얼마야? 이지. 이의 제곱은 양사이드 곱 사 맞지?
네.
오 번은 마이너스 개 절반 마이너스 삼이지? 제곱하면 구죠. 양사이드 곱 구 맞아요?
네.
이해 안 되시는 분 얘기하세요. 돼요? 자, 이 다시 일 번 봐. 이 다시 일 번, 이 다시 일 번, 이 다시 일 번. 공통인수 있어 없어? 천천히 봐. 여기 여기 여기에 똑같은 거 있어 없어? 누구? Y. 그럼 Y로 묶어. 자, 가로제곱은 없을 거고 지금 가로제곱 마이너스 가로제곱은 안 보이지?
음.
그럼 X 공식인데 X 공식은 이십오의 약수 중에 더해서 십 되는 건 오하고 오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이네 이렇게 보면 돼. 확인도 해봐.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이십오 맞지? 그럼 이거는 완전 제곱식이네요. 이렇게 보면 되죠. 따라오나요? 한 번 더 할까요? 자, 공통인수 Y 찾았어요.
네.
이거 잘 봐. 이십오의 약수에 더해서 십 되는 건 오하고 오죠. 좌우 똑같지? 그게 완전 제곱식.
네.
완전 확인도 해. 반띵 제곱 양사이드 곱 맞아?
네.
됐지 이제?
네.
거기서 이, 그거의 인수인 걸 모두 고르래. 엑스, 와이 있어 없어? 없어. 엑스 마이너스 오 있어. 엑스 마이너스 와이 없어. 엑스, 와이 마이너스 오 있니? 여기서? 얘 이렇게 쓴 거야 이거. 못 찾아 그거. 엑스 마이너스 x의 y 마이너스 오가 어딨어? 없어. 자, 미음 봐. y의 x 마이너스 오 이건 있지. 비읍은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있지. 그래서 답은 니은, 미음, 비읍이야. 이해됐니? 돼, 안 돼?
네.
자, 삼 번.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밑줄 쳐. 완전제곱식 되도록. 완전제곱식 특징이 뭐라 그랬지?
전쟁 영사일
반띵 제곱 양사요. 첫 번째 건 엄청 쉬워. 십이의 절반이 얼마야?
육.
육의 제곱이니까 A는 얼마? 삼십육.
삼십육.
됐니? 자, 두 번째 거는 반띵이 얼마야? B의 반띵.
이십육.
얘 완전 제곱식 될 거야. B의 반띵이 누구야 얘?
삼분의
응? 그냥 이로 나누면 되잖아. 이분의 B.
이분의 이.
제곱하니까 사분의 B 제곱은 얼마야? 구분의 일. 그럼 B 제곱이 구분의 사지. B 얼마? B 얼마?
삼분의 일.
다시 한번 기회 드립니다. B 얼마예요? 원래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야. 벌써 니네 내가 몇 번째 얘기한다. 제곱하면 두 개라고. 지금은 양수니까 삼분의 이가 맞지만 음수도 있었다는 거 잊지마.
네.
B는 뿔마 삼분의 이 중에 얘가 되는 건 삼분의 이. 아까 A가 얼마였어? 삼십육 했지? 두 개 곱해주면 답이 얼마야?
네.
삼십육 곱하기 삼분의 이니까 십이 곱하기 답은 이십사입니다. 사 번. 됐어요?
네.
자, 삼 다시 일 번 별표. 자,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이건데 완전 제곱 되는 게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네.
그럼 뭐부터 해? 얘가 이 상태는 완전 제곱식 못 찾아. 그러니까 뭐해? 전개.
전개 x제곱 마이너스
불러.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 플러스 m. 되니?
네.
정리해. 여기 얼마 오면 돼? 백육십구니까 구 올려니까 m은 일이죠. 돼요?
네.
아니면 반, 안 돼요? 백육십구 십삼의 제곱? 아직 그 못 읽어?
네.
그러면 반띵 제곱 얼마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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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
반띵 제곱이 얼마냐고. 그럼 얘하고 얘 곱해서 구 나오려면 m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일.
일이요.
답이 일이요.
네.
십삼의 제곱이 백육십구 아니야?
맞아요.
삼십일의 제곱은? 십삼의 제곱 거꾸로 읽어. 구백육십일.
백육십.
자, 다음 페이지 봐요. 사 번. 간단히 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 간단히 하세요. 간단히 하라는 얘기니까 밑줄 치고, 문자가 사라지거나 루트가 사라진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좀 난이도가 있긴 해. 근데 보이니 안 보이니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안에 이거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누구야? 백이십일, 십일의 제곱이네요. 가까이 가시죠?
네.
가까이 됐어요? 자, 루트를 없애려면 양근반 물어봐야 되지? 여기다 사이에 있는 숫자 중에 아무거나 인데 제일 좋은 게 영이잖아. 영을 선택해서 넣어. 그랬더니 여기 양수네. 여기 음수네. 양수는 그대로, 음수는?
그대로 반대로.
얘네 음수가 좋은 게 아니잖아. 반대로 자꾸 바꾸려고 해. 양수는 그대로, 음수는 반대로. 정리해. 답은 얼마? 이. 따라오니?
네.
자, 사 다시 일 번 볼게. 집에 가서 꼭 복습 좀 해줘. 복습 안 하면 이거 다 깨진다. 어?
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백이십일로 볼, 백이십일이 뭐의 제곱인데? 십일의 제곱이잖아. 이것도 백이십일로 봐. 괜찮아. 얘 누구야? 음수지. 얘 누구야? 양수지. 이건 모르겠네. 음수는 반대로, 양수는 그대로. 빼기 루트. 이거 뭐야? 백이십일이지.
네.
다시 백이십일, 백사십사, 백육십구.
백이십일, 백사십사, 백육십구,
자, 십일에 십일 곱하기 십일 얼마야? 백이십일.
백육십,
십이 곱하기 십이는 백사십사. 십삼 곱하기 십삼은 백육십구. 거꾸로 이십일 곱하기 이십일은 사백사십일이야. 삼십일 곱하기 삼십일은 구백육십일이야. 이게 제일 많이 나와. 백이십일, 백이십일, 백사십사, 백육십구. 백이십일, 백이십일, 백이십일. 벌써 세 번이야. 십일의 제곱만. 그 앞전까지 하면 백육십구까지 또 나올 거고. 그래서 모든 걸 지배하는 게 제곱이 지배하는 거야, 우리는. 알았어?
네.
자, 따라서 백이십일, 백사십사, 백육십구.
백이십일, 백사십사, 백육십,
나중에 못 보면 안 돼요. 아까 이것도 그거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야. 이거 뭐야? 백사십사 보이냐? 이게 백사십사야. 완전 제곱식이라고.
네.
얘 돼? 자, 백이십일.
네.
백이십일. 얘 두 배 하면 이백사십이도 완전 제곱식이야.
백이십,
삼백육십삼도 맞고 사백팔십사까지. 이건 이십이의 제곱이야. 얘에다가 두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하면 딱 이거 떨어져. 낼 게 없어서 그래. 알았어?
네.
백이십일, 백사십사, 백육십구.
백이십일, 백사십사, 백육십구,
거꾸로 써. 구백육십일, 사백사십일. 이건 하나하나 백이십일 똑같잖아. 거꾸로 읽어도. 그럼 백이십이니까 뭐의 제곱이야?
십일에서
십일의 제곱. 그럼 가운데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자, 이거 물어볼게. 여기 음수, 얘, 어? 양수? 그럼 전체는 뭐야? 음수지? 정리해. 음수는 어떻게 나와? 음수는? 음수 싫어한다니까? 그래서 음수는 반대로 나와. 따라와.
네.
정리해. 얘 없어지지? y 마이너스 y니까 답은 영이에요. 그 다음에 오 번 봐. 오 번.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십구 와이의 제곱을 찾으래요. 인수분해 하세요. 이렇게 됐어. 공통인수 있어 없어 이거? 응? 공통인수. 그럼 가로제곱 돼야 안 돼요? 되죠? 머리는 누구예요?
삼, 칠만,
삼 엑스. 꼬리는요? 칠 와이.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그냥 나는 쓰는 거예요.
일,
이렇게 써.
삼, 칠,
그냥 이게 답이 된 거라고. 자, A는 얼마야? 삼이고 B는 칠이겠지. 답은, 답은 십입니다. 그럼 오 다시 일 번 할 수 있겠지? 오 다시 일 번 해봐. 이걸 하면서 좀 느낌이 와야 돼. 아, 이거 왜 이렇게 했구나. 가로제곱 돼 안 돼요? 판단해봐. 먼저 하지마. 인수분해 항상 공통인수야. 공통인수 있어 없어?
있어.
있어요. 누구? 삼 있어요. 삼. 그럼 여기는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 와이의 제곱. 공통인수 끝났으면 누구 할 차례야? 가로제곱법이지. 머리 누구냐? 가로제곱법 되지? 머리는 삼 엑스, 꼬리는 사 와이.
삼, 사, 삼,
그럼 읽어. 그래서 읽으라고 하는 거야. 삼 엑스 사 와이를 찾아냈으니까 나는 그냥 읽어주면 답이 되는 거라고. 따라와. 자, 공통인수 있어 없어? 이거 인수분해 하래.
없어요.
없지. 가로제곱 돼 안 돼? 되고도 남죠. 여기 누구 들어가면 돼요?
X, 일, X,
엑스제곱. 여기는 일. 그럼 어떻게 돼? 근데 여기서 끝났냐? 더 해야 되냐를 내가 고민해야 돼. 잠깐 여기 봐. 내가 이렇게 썼어. 소인수분해 해야 돼. 더 해야 돼. 그만 끝내야 돼.
더해야 돼.
왜?
십육,
여기를 더 할 수 있으니까. 그럼 내가 이렇게 썼어. 더 해야 돼. 그만해야 돼.
더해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그만해야 돼.
더해야 돼.
그럴 때 여기 손 댔어? 안 댔어?
안 됐어.
내가 여기 지워가면서 이랬지. 내가 여기 손 댄 적이 없어. 그러면 얘는 공통인수도 없고 가로제곱도 안 돼. 끝난 거야. 얘는 가로제곱이 또 되네. 그럼 얘 건드려 안 건드려?
안
건드려? 한 적이 없어. 아까 얘기했잖아. 삼 했으면 십육. 이거 문제야? 십육이 문제야.
십육.
근데 얘 또 이거지. 합쳐. 가로제곱법. 이게 답이야. 더 이상 쪼갤 수가 없어. 이제 끝난 거야. 알았어?
네.
그럼 그 중에 아닌 거 찾으면 되지? 인수가 아닌 거. x 마이너스 있네. x 플러스 있고 x제곱 마이너스 있고 x제곱 플러스 있고 x세제곱 마이너스는 본 적 있어 없어? 아무리 두들겨 때려도 x세제곱 마이너스는 나와 안 나와?
네.
안 나오죠? 이해돼요?
네.
질문.
입니다.
자, 동영상 보기가 숙제야. 동영상 안 보면 안 돼. 물론 선생님이 동영상에 이쁘장하게 설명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질문이야? 기본형 응용형이야. 기본형 응용형, 응용형 낮에야. 낮에. 공통인수 가로 제곱 x 공식 낮에 낮 완이야. 낮은 차도 완이야. 낮에 이렇게 외워. 낮에
낮에, 낮에,
공갈치지 말고 낮에 공갈치지 말란 얘기요. 그거 외워야 돼. 세 개는. 알았어? 그럼 간단하게 그 일 번 한 번 더 보고 페이지 육십 페이지로 가면 중간 안 봐도 돼. 일 번 옳지 않은 거 물어봐. 인수분해 확인 방법 물어본 거야. 육의 약수 중에 더해서 오 되는 거 이, 삼 맞아? 이렇게 보는 거야. 맞지?
음,
가운데 뿔뿔 맞고. 삼의 약수 중에 더해서 사 되는 건 삼하고 일인데 마마 맞네. 이게 눈에 들어와야 돼 이제. 자, 팔의 약수 중에 빼서 이 되는 거 맞아? 사하고 이? 어, 맞아. 자, 사 번 봐봐. 육의 약수, 아니 십팔의 약수 중에 삼 되는 건 육하고 삼. 맞아 안 맞아? 맞지?
네, 뭐요?
보여 안 보여? 보여?
음,
자, 그러면 오 번은 보여? 돼 안 돼? 오 번 안 되는 거지. 이하고 팔은 맞는데 부호가 큰 쪽을 따라가는데 큰 쪽이 잘못 따라갔지. 그래서 틀린 거야 오 번이. 윤진이 보이니? 보여 안 보여?
철학, 안
그럼 말로 해야 돼. 십팔의 약수를 빼서, 아니 십육의 약수 빼서 육 나오는 건 이하고 팔 맞아?
네,
이 팔에 십육. 그 중에 큰 쪽이 팔이야 이야?
팔이요.
팔이 큰 쪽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요.
왜 플러스요? 오 번.
네, 여기 있는 건데.
거긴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플러스로 되니까 잘못됐다고. 그래서 오 번이 틀린 거 보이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네,
그 이 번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야. 그 저기 일 다시 번 봐봐. 해석해봐. 일 다시 일 번 옆에 말로 해.
없어요.
이십사의 약수 중에 빼서 얼마 되는 거 찾기야. 빼서야 더해서야?
매수, 이,
빼서 얼마 되는 거? 이 뭐하고 뭐야? 사하고 육이죠.
네, 네,
돼요? 이게 안 보이시면 인수분해 못해요. 재원이는 그냥 이거 일, 일 쓰고 이게 시작한다고 얘. 근데 그 머릿속에는 구구단이 돌아가고 있는 거고. 이해됐어?
네.
끊어줘. 집에 가서 잘 들어. 연습해. 그래야 응용형이 되는 거요. 기본형이 대충 된다고 그냥.